1, 2단 군주님께 승리를!
어쩜 뒤로. 멋자님 근처에서, 근처분들이 옮겨주세요. 멀어서.
아, 크리 졸라 안 떠, 씨. 크리야, 좀 떠줄래?
드랑님, 자일하시고.
어디가?
너무 걸어.
아니, 아.
마당에 전충. 빵 깔았어요.
<coughs>
물빵님 힐 좀. 자, 빡지, 빡지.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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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이거 근데 따블 어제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다 했잖아요.
이걸 이제 알면 어떡해요.
1phase.
<laughs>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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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1phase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했잖아요.
많이 뺐어요. 2% 뺐다. 와, 와, 2.3% 뺐어요.
많이 뺐다, 많이 뺐다.
딴 데는 여기서도 고생해.
좋아요, 좋아요, 집중. 아생.
약간 기어 체크인가 봐. 아, 구축 대신 지축 쓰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네.
자, 나가 나올 거예요. 나가.
나가.
나가 11시 쪽. 오염된 정령 나왔다.
11시.
어디에요?
오염된 정령.
아래쪽인 것 같은데.
오염된 정령.
5시, 5시.
네, 잡혔어요.
네.
네. 포자 5시.
자, 포자.
포자 5시.
포자 빠르게 뒤. 나가 10초 남았어요. 10초.
나가. 아래 나왔어요, 아래.
나가, 나가, 나가.
포자손 다이. 자, 정령 나올 거고. 정해병 좀 쳐요, 정해병 좀. 자, 어디지? 아래쪽이네요, 또. 아래쪽. 7시.
7시, 7시, 7시.
7시 이동 좀 해줘요.
이동, 이동, 이동.
포자손 나와요.
포자손도 7시. 거기 좀 나와요.
자, 포자손 거기 피해요, 포자손 쪽.
피해야지, 피해야지. 아이씨.
풀었어요, 풀었어요.
좀 못 풀어줘요.
줄리성님 드리세요, 줄리성님.
여기로 갈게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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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자손 딜.
나가 어딨어? 나왔네.
진짜 자꾸 한 발 들어오네.
나가 치러 가야지.
저분 또 걸렸어요?
네?
호자가 이상한 데인데.
저분 저 기둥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가네.
저요?
아, 제가 이동해서. 기둥에 가려갖고 힐이 안 들어가.
<laughs>
옆에 정령.
자, 정해병 좀 치시고, 포자손 잡고. 자, 정령 나와요, 정령.
놓고.
정령 나와요, 정령. 정령 어디지?
정령.
정령 1시, 1시.
1시래요, 1시. 정령 1시.
머장님,
포자손 11시, 1시, 1시, 천원선 1시 같이 나오네.
머장님 저한테 주세요.
방 빨았고.
아, 이거 조심 안 들어온다.
포자손 딜, 포자손 딜.
들어왔다. 아우, 씨. 아, 집어넣을 뻔했다, 씨.
예,
포자손 빠르게.
아, 생석. 아. 아.
죽어가고. 나가 또 나와요, 나가. 저 정해병 저것도 좀 조금만 치시고.
여기서 먹으면 안 됐는데, 아.
정해병 치세요, 정해병. 나가 한 마리 더, 12시 쪽.
좋았고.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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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자, 포자손, 포자 나와요, 포자, 이제.
네.
정령, 오염된 정령.
좀만 집중. 생존, 생존. 포자손 1시, 포자손 1시, 포자손 1시, 1시도 같이.
1시, 1시. 어쩌면 제가 갈게요. 머장님 화이팅.
저 빠져요.
잡아야 돼, 머장님.
저기 나왔어요. 미니백.
관리 좀 주시고.
바로 정령님 주시면 되겠네.
네.
잡히면.
드랑님 줬어요. 자, 포장은 잡히면이에요. 잡히면. 자, 4파는 그거 블러드 키세요.
잡히면. 사파 블러드.
아, 나가 나온다.
양꽃님들 빠르게 점사. 나가 나왔고, 나가. 나래님, 우와. 됐어. 포장은
호자성 좀만 더.
아, 보축 늦었어. 씨. 보축만 버렸네.
정예병 좀 칩시다.
준비.
잠깐만요. 아직 넘어가지 말고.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지금 갑시다.
지금 가재요.
네.
제 도발. 아유, 용용 다이.
아, 전부 있나?
자, 과장님 전부 되나?
소다님 1. 소다님 1. 내가 일단 도발할게, 이거.
네.
내가 도발. 전발, 전발.
과장님 전부 빠르게.
소다님 이거.
다른 분.
아, 오케이. 소다님 1. 소다님 1.
소다님
소다님 1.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좀 좋아요. 정배.
충격파가.
나 자축. 철봉이 자축. 자축!
소다님 자축. 자, 벌써 공을 쓴다. 공을 쓴다.
공포. 풀기 다 뽑아요. 풀기 다 뽑아요. 풀기 있으신 분 지금 다 뽑아요. 공포 썼잖아, 지금.
아, 나 어글 칠것 같은데.
풀기 다 뽑아요. 콩콩사랑 다 뽑아요.
블러드 올려요, 블러드.
아, 이거.
블러드 올리래요. 블러드 올리래요. 바닥, 바닥, 바닥.
지금 좋아요. 파이팅. 바닥 잘 피하시고.
선생님 어글 조심. 오케이.
어글 봐요. 어글 봐요.
태연님 어글 조심.
아, 진짜 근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쉬어야 되나?
바닥, 바닥.
어글이 너무
바닥
뭐든 잘 피고.
높아.
봐요. 바닥 봐요.
바닥 좀 말이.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물방울 하나.
생존해요. 나 자축. 철봉이 자축. 오케이. 내가 서용갱.
아,
아무도 안 죽었거든요.
소다님.
이거 잡을 수 있어요.
네.
아무도 안 죽었어요 지금.
네.
서영이 어글 먹어놓을게요.
지금 자생들 잘 하시고.
파이팅! 할 수 있어.
소다님 1, 소다님 1.
생 살려요.
자생하세요.
오케이, 됐고.
생석 있으면 꼭 드시고.
자생해, 자생해. 인천님 다이. 인천님 전발 되나요?
전발 없어요.
전발 없어요. 그냥 가요. 오마니, 오마니. 오케이, 먹고, 어글 먹었고.
방심하지 마. 아직.
철봉이 자축, 철봉이 자축. 야, 자축 되면 자축.
그러니까.
자축!
어우, 자축 남았노.
흔들 죽지 마요.
집중, 집중.
이건 잡았다. 이건 잡았어.
집중, 집중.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집중해요, 집중해요.
공정형 다 깔아줘요.
출발 나, 출발 나.
출석 공정형 다
어글 먹어줘, 얼굴 먹어줘요.
공격력 깔아요, 공격력.
아니, 이거 내가 먹었는데. 이거 내가 이제 칠게.
빠르게 딜, 힐한다, 힐한다.
아, 저 자축.
제발 그만. 아.
자축.
무너지지 말고, 무너지지 말고.
네, 됐어, 됐어.
딜, 딜, 램드 딜, 램드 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생, 자생.
그냥 밀어, 밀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죽어라, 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개새야, 좀.
잘 꺼져.
좀 뒤져라, 이 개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아,
잘 잡았다. 깔끔하다.
잡았어?
어.
와.
우와, 홀 나왔다.
오, 홀이다.
근데 이 프리즘 나왔네요.
홀인데 장신구는 뭔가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프리즘.
비밤.